문재인 대통령은 어떻게 화답을 했느냐, 가짜뉴스를 얘기를 했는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짜뉴스 때문에 굉장히 공격을 당하고 힘들어야 하니까 거기에 어떻게 보면 좀 맞춰준 거예요, 문재인 대통령이.
그렇죠. 이게 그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그 국민의당 바로 이게 이유미 그 조작 사건 때문에 상당히 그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?
예. 예.
아마 그런 그 동병상련의 어떤 표현을 덕담을 한 게 아닌가 이래 보입니다.
음, 예.
근데 저는 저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 뭐 그 좀 비, 어, 대우하는 예우하는 이런 차원에서 한 말이지만 트럼프 대통령 관련해서 그러니까 클린턴 후보, 힐러리 클린턴 후보에 대한 가짜 뉴스가 많았어요.
예.
그게 이제 트럼프 측에서 그걸 만들어내서 공격을 받았다는 그런 이제 이 주장들이 많기 때문에 저건 아마 이제 그 그냥 예우 차원에서 정상회담 예우 차원에서 얘기하신 것 같고 사실은 가짜 뉴스의 가장 큰 희생자는 힐러리 클린턴이죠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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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정상들이 이제 좀 가벼운 얘기로 이제 당연히 만찬 자리에서 심각한 얘기를 하면 그것도 이상한 거죠.
아마 그런 그 동병상련의 어떤 표현을 덕담을 한 게 아닌가 이래 보입니다.
음, 예.
근데 저는 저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 뭐 그 좀 피해놨어요. 그게 이제 트럼프 측에서 그걸 만들어내서 공격을 받았다는 그런 이제 이 주장들이 많기 때문에 저건 아마 이제 그 그냥 예우 차원 어, 대우하는 예우하는 이런 차원에서 한 말이지만 트럼프 대통령 관련해서 그러니까 클린턴 후보, 힐러리 클린턴 후보에 대한 가짜 뉴스가 많.
예. 음, 예. 맞춰준 거예요, 문재인 대통령이.
그렇죠. 이게 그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그 국민의당 바로 이게 이유미 그 조작 사건 때문에 상당히 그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?
예. 예. 문재인 대통령은 어떻게 화답을 했느냐, 가짜뉴스를 얘기를 했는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가짜뉴스 때문에 굉장히 공격을 당하고 힘들어야 하니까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좀